뭐 아무튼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법이겠죠. 예. 그래도 다행인 거는 하나의 끝이 또 하나의 시작으로 연결되더라고요. 아, 저희 여섯 명은 아, 오늘부로 이 정든 보라색 무대를 떠나 또 다른 또 하나의 시작을 위해서 각자의 또 방향을 향해 또 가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바라는 점이 있다면 이제 이 넥스트 투 노멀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저희와 같이 이제 만들어진 이 하나의 인연이 앞으로도 계속 쭉 이어졌으면 좋겠고요. 어, 만약에 오늘 이제 뮤지컬이라는 거를 처음 보신 분이 계시다면은 어, 특별히 오늘 밤 저희의 하모니를 기억해 주시고 저희 여섯 명의 얼굴과 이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저희는 또 저희 나름대로 이 치열한 쇼 비즈니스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리고 저희의 이름 석자 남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을 테니까요. 저희 기억해 주십시오. 지금까지 닥터 매든의 박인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헨리 역을 맡은 최재웅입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이 작품에 이렇게 스며들게 스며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. 어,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 작품을 너무 하고 싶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배우로 같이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또 소원 성취했습니다. <laughs> 네, 헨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나탈리 역을 맡은 이서영입니다. 응? <laughs> 어, 저한테 나탈리는 정말 어, 선물 같은 역할이었습니다. 어, 왜 이러지? <laughs> 어, 많이 배우고 많이 느끼고 어, 사랑하는 법도 많이 더 많이 배우고 어, 선배님들과 친구들과 이제 언니 오빠들과 이제 어, 열심히 공연을 준비하면서 정말 하루하루 행복했습니다. 어, 관객 여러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저희 넥스트 투 노멀 또 나탈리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. 네, 저는 어, 이번에 게이브 역할을 맡았던 양희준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제가 그 비, 화창한 날씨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먹먹하고 이렇게 비 구름 내리는 그런 날씨를 좋아하는데요. 저희 공연이 이번에 유독 제가 작품하면서 비가 많이 내렸던 것 같아요.
나, 나탈리 가랑. 네, 저도 제가 어쩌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. 그 여기 계시는 오케스트라 여러분들 그리고 감독님들, 연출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. 또 지금 이렇게 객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작품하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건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남경주입니다. 아, 너무 좋은 작품 오랫동안 기다렸어요. 예, 칠 년을 기다렸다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어, 다시 하게 됐는데 어, 참여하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음, 그리고 오늘까지 이렇게 무사히 잘 마칠 수 있도록 이렇게 오늘처럼 응원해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 정말로 진심으로 네, 감사드립니다. 어, 이 작품 하면서 음, 사람과 어, 그리고 가정이라는 것과 그리고 또 가장이라는 것과 예, 그런 거에 대해서 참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. 어, 혹시 오늘 오신 어, 여러분들 가정에도 어, 뭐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건강하게 그리고 어, 용기 있게 잘 버티고 어, 회복하시고 예, 그러시길 진심으로 어, 바라겠습니다. 어, 정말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제작사 그리고 또 음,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, 이 넥스트 투 노멀 어, 이렇게 잘 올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정말 아주 훌륭한 우리 후배들하고 이렇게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그리고 우리 칼린 그리고 또 우리 정원 씨 이렇게 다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다이애나의 박칼린입니다. 초연, 이연, 삼연, 사연 그 해온 부부가 있고요. <laughs> 낮에 진짜 와이프가 와서 되게 뜨끔했어요, 제가. <laughs> 그리고 우리 인배 배우도 이제 몇 시즌 전부터 저희랑 했고요. 근데 그 초연 때부터 오늘까지 계속 함께 해주신 관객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 우리가 되게 어렵게 시작을 했잖아요. 이 작품 아무도 이해를 못 해가지고 <laughs> 아시죠? 근데 이렇게 우리도 버티고 제작사도 버티고 계속 믿고 만들어 오고 함께 하니까 이렇게 꽉 메꿔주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그래서 <laughs> 저희는 늙으면 이 역할 못해요. 근데 오연 때 혹시 누가 여기 서 있더라도 여러분 이 자리 이렇게 메꿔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좋은 작품, 어, 또 뮤지컬에 이런 게 있구나도 좀 알려주시고, 음, 많이 사랑해 주시고 뒤에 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어, 초연 때부터 저희를 지켜봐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이번에 올라타 주신 관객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